오늘은 세계 축구 역사에 빛나는 최고의 선수 top10을 알아볼게요. 준비됐나요? 시간 없으니까 바로 들어가 볼게요. 10위부터 시작합니다. 아니, 그 전에 반박은 사절. 처음부터 모두가 동의할 만한 명단 찾기란 불가능하니까요. 제10위는 지네딘 지단, 축구를 예술의 경지로까지 끌어올리며 프랑스를 사상 처음으로 월드컵 우승으로 이끌었던 선수죠. 9위는 네덜란드의 요한 크루이프, 토탈 풋볼의 전설이지요. 그의 출현으로 축구의 패러다임이 변했을 정도입니다. 8위는 파울로 로시. 이탈리아를 월드컵 우승으로 이끌었던 그는 골게터, 득점왕으로 불리웠죠. 제7위는 브라질의 호나우두, 브라질 현지에서는 그를 역대 최고의 선수로 선정했다고 해요. 6위는 이탈리아 축구의 영웅 파울로 말디니. 그는 수비수의 존재를 다시 썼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드디어 top5. 여기부터는 진짜 신들의 영역이에요. 5위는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노쇼 사건으로 날강두라는 별명도 붙었지만 그의 실력만큼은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4위는 에우제비오, 포르투갈의 천재 골잡이였죠. 우리나라에서는 유세비오라고 불리기도 한답니다. 3위는 디에고 마라도나, 신의 손이라는 별명에 그는 수많은 문제를 일으켰던 사람이지만 그의 천재적 재능은 아무도 부인할 수 없죠. 2위는 브라질을 월드컵 3회 우승으로 이끌었던 전설의 스타, 축구 황제로까지 불렸던 펠레. 그리고 마지막으로 1위. 누구일 것 같아요? 내가 봐도 이분은 진짜 축구의 신이에요. 그 이름 리오넬 메시. 그는 세계 축구사에 영원히 남을 거예요. 제가 고른 top10에 동의하시나요? 아니면 다른 생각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줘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은 사랑입니다.